이 나무는 수세가 굉장히 약한 나무인데 수세가 약해서 그런지 꽤 열렸네. 나무 수세가 너무 세면은 안 달리는 것 같긴 해. 근데 이거 봐, 쌍자가 한 알에 두 개씩 달린 거. 작년에 더위 먹어서 그래. 근데 저쪽까지는 죽어가는 가지인데 엄청 달렸어. 따웅덩이 과일이 괜찮으면 나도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. 이 정도면 어떤 맛이 나나. 완전히 빨간색인데. 맛있네. 맛 다 들어왔네 이게. 수확해야 되겠다 이제. 빨간 놈들부터.